진짜 오랜만에 해상 집중해보자. 제가 해상을 좋아해요. 뭐 여러분 다 아시잖아. 저 해상 되게 좋아합니다. 나이스 판정. 호재. 두 번째. 발목은 안 할게. 가급적이면. 발목 안 하겠습니다. 여기도 동선 관련돼 가지고는 진짜 잘 만들었어. 나이스. 아, 좋다. 좋아. 원감 걸어지나? 맵을. 환자가 총 몇 개까지? 한 5개 더 빼야 되나? 오, 나이스. 이게 상당히 싫나 보네. 치료가 잘 안 된다는 건데 그러면? 이? 여긴 없고. 잘 보고 있네.
좀만 더 빼보자. 한 대. 나이스. 쭉 밀어. 일발. 기창이다. 밀고. 쭉 밀고. 나이스. 거리 애매했죠. 그럼 서지까지. 아, 잠깐. 안쪽으로 밀기 잘했네. 됐고. 가급적이면 139로 운영이 가장 무난하긴 한데. 좋아요. 나이스. 쟀고요. 방금은 그냥 탁 치는 거예요. 그냥 뭐냐면 저런 식으로 재버리면 그냥 살포시 턱 치기만 하면 판자 내리면서 때려집니다. 뚜벅이 많이 해보신 분들 알아요. 그냥 대시 공격하면 안 되고. 판단이 계속 빠지고 있고. 두두고. 저기 위쪽 하나만 돼. 사과. 한 대. 어, what? 이게 안 돼. 아쉬운데. 일단 한 대 치고. 판자야미.
지금 이 거리 니아랑 사가보자. 여기 하나. 여기 빼고 2층 빼고. 그래도 플레이 잘하네요. 아직 몰라요. 해봐야 돼. 되게 잘하고 있기 때문에. 때려치나? 쭉 밀고. 나이스. 아, 열쇠구나. 아, 이상하다 했네. 잘 보네. 그렇지. 1층으로 1발 들어갔고. 나이스. 일단 한 대. 구출했고. 잘하는데? 나이스. 와, 왜 이렇게 장난을 쳐? 잘 안 걸릴 건데. 좋아요. 와, 빠르다. 팀플 좋아. 이거를 좀 지켜내야 돼요. 가급적이면. 나이스. 한 대.
옆으로 가보자. 지수 오제.
음.
이러면 앤더슨 다시 오나? 싫어 이거. 호재를 꺼야겠는데? 매그. 가급적이면 호재를 꺼야 돼. 그리고 앤더슨 저쪽 빠졌고. 이거 돌아서. 아, 너무 잘 보는데? 열쇠에다 경고함 세팅이야? 아들이. 이 하나를 어디다 설치하는 게 나을까? 열쇠 경고. 나이스. 그리고 생존자들 아주 잘해요. 잘하는 친구들이에요. 설치됐네. 나가죠? 계속 이런 식으로 밀면서 들어가면 힘든데. 나이스. 아, 야, 캐비넷 너무 좋다. 나이스 실수. 그 전설의 캐비넷. 예. 좀 좋았고요. 환자가 20몇 개이기 때문에 풀 파워 해상이라고 해도 좀 빡세긴 해요. 팀플레이 좋으면. 너무 잘합니다, 생존자들이. 상당히 잘해요. 그래도 해상이야. 안돼. 아니 뭐 판자 위치도 너무 잘하는데.
마지막인가? 호재를 꺼야 돼. 호재 끄고 나서 호재로 좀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주 힘듭니다. 뒤창 진짜 빡세네. 영감. 참 너무 잘 알아요. 와, 야, 간부를 이렇게 피한다고? 놀라운데? 간불 피하기가 빡세거든요. 근데 운이 좋아. 옆 빠지고. 안 돼. 빡센데? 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나? 야, 매그도 잘하네. 매그가 되게 잘해요. 지겠네, 잘못하면. 아니, 니아는 그냥 그 각 자체가 그냥 안 나오거든요. 안 나와요. 앤더슨. 나이스. 피자국. 한 대 치고. 아니, what? The... 와, 아니 이게 오토 에임이라고? 부수고. 이거 모름. 해봐야겠지만 니아 포지션이 진짜.
야, 얘는 진짜 대박인데? 앤더슨은 열쇠고 니아는 포지셔닝이 너무 너무 좋아. 좋아도 너무 좋아. What? 오. 얘 열쇠고. 서지 적용되는 발전기는 좀 있을 거예요. 아, 개빡세네. 어디에 맞지? 팀플도 좋고요. 이거 그냥 다잉큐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컨트를 잘하네. 니아 이거 오면 말이 안 돼. 나이스. 좋거든요. 오. 엔드 하자. 끝내야지. 아니. 아이. 야, 니아 포지셔닝 진짜 <laughs> 되게 좋네요. 얘는 어디 잘하고 얘 고수입니다. 끝내주네. 매그 되게 잘하는데. 수준급인데. 마지막. 나이스. 기다려봐. 야, 니아만 잡자. 아니, 니아가 되게 끝내줘. 포지션이 미쳤어. 이게 해상이라서 이겼지 뭐 고패 이런 거였으면 발렸을 것 같아요. 잠깐만. 잠시만. 그냥 지른 건 운이고 1차.
아씨, 알 기회가 없네. 견자단네. 운이 되게 좋은 친구예요. 좋았습니다. 와, 빡센데요. 아니요, 진짜 풀 파워 해상 아니었으면 그냥 졌음. 진짜 풀 파워 해상 아니었으면 그냥 졌음. 근데 니아가 잠깐만, 아, 좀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열쇠 없잖아. 열쇠가 있었나? 열쇠 있었어요? 열쇠 아니면, 아, 되게 포지셔닝 하나는 얘는 그냥 겁나 잘하고, 그냥 겁나 잘하고, 겁나 잘하거든. 와, 니아는 근데 포지셔닝이 어마무시한데. 왜냐면 이게 복층이란 말이야. 복층인데 브리핑도 한계가 있어. 1층에서 2층 올라갈 때 정확하게 뺀다는 거는 뭐야? 잠깐만 볼게요. 뭐가 있는 거지? 아, 설마 그건가? 이거 이름 뭐야? 그 에이다폭. 아, 에이다폭 아니에요? 에이다폭인 것 같은데? 에이다폭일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럼 가능하지. 그 에이다 그 도청장치. 도청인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러면 왜 매그, 아, 도청도 아닌데 뭐야 이거. 좋았습니다. GG. 도청 아니잖아. 후. 야, 근데 이거 <laughs> 니아는 진짜 말이 안 되는데. 도청도 아니야. 아니, 앤더슨도 뭐죠 이거? 아니, 앤더슨도 열쇠가 이거예요. 아니, 말이 안 돼요 이거. 뭐냐 이거? 매그가 겁나 잘했잖아. 매그가 그냥 겁나 잘했는데, 아니 뭐예요 이게? 근데 그 와중에 또 딱 끝난 인원은 끝나고 보니까 팽민은 뭐 그랬고. 봐! 팽민이랑 매그는 한국 사람입니다. 근데 <laughs> 니아랑 사가 앤더슨은요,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열쇠 아니에요. 사가랑, 아니, 여기, 이게, 아니, 말이 안 되는 게, 매그 겁나 잘한다 했잖아, 내가. 매그는 한국 사람이라고. 아니, 내가 색안경을 꼈어? 아니, 니아는 아무런 뻑이 없는데, 그, 이론상 해골 상인이 게임맵이에요. 게임맵에 감지 불가능이면요, 복층에서 오는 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 친구는 다 알았다는 거는 퍽이 하나의 카운터가 있어야 돼. 뭐냐면, 그 에이다가 발전기에 심는 도청 장치라는 퍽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도청 장치도 없었어요. 근데 위치를 안단 말이야. 근데 사가 앤더슨은 더 가관이야. 사가도 겁나 위치를 잘 알았어요. 사가도 겁나 위치를 잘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세팅 봐.
열쇠 뻥 열쇠 세팅이야. 동질감 없어요. 왜냐, 걸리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없어. 그것도 없어. 판자 위치도 다 알았다고 치는데 어차피 매그랑 뭐 팽이가 겁나 잘하니까. 뭐 그냥 겁나 잘하니까. 그랬다 치는데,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야, 이거 두 명 이상한데요? 아, 근데 환생도 봐. 아, 이거 해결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예, 그냥 직감이 나요. 아니, 4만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좀 우액.
아니, 이거는, 네, 이거는 신고를 넣겠습니다. 예, 저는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역시 우리 한국 생존자 잘하네요. 예, 아니, 매그는 겁나 잘하더라. 야, 이거 지금, 매그는 제가 따봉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봉 주고요. 야, 이 두 명이 좀 이상합니다. 예, 저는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봐도. 사과는 열쇠가 있어야지. 열쇠도 없네. 열쇠 저거, 그니까 킬러 위치 보는 열쇠가 있어요. 그것도 안 꼈어. 와, 뭐냐 이거. 니아는 진짜 이상하다. 얘는 복층으로 중앙에서 계속 싸워야 되는데 한 번 각을 안 주던데. 예, 이 두 명은 신고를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습니다. GG. 아니.